자, 가보자, 가보자. 뭐 할 말이 없다. 어, 한국 때문에. 음. 야, 어떻게 유, 유효슛이 한 개도 안 나올 수가 있지? 어? <laughs> 진짜 씨발 해도 해도 너무한다. 해도 해도 너무해. 어? 아니 요르단이 씨발 두 골이나 쳐 넣어줬는데 <laughs> 어떻게 유효슛이 한 개도 안 나오냐? 어? 그 마지막에 또, 아, 그 아까운 조규성의 헤딩슛. 아, 씨발. 어, 그게, 그게 존나 아쉬, 아쉽긴 하다. 그래서. 그게 가장 좋은 찬스였는데. 음. 아무튼 간에 뭐, 뭐 한국 뭐 욕할 필요는, 필요는 없고, 음, 그냥 완전히 그냥, 어, 게임이 안 됐어, 게임이. 음, 완전히 게임이 안 됐고, 음. 음. 초반에 점유율도 못 가지고 가더라고. 음, 그래서 한, 음, 이거는 졌다. 어, 딱, 딱 삐리 오더라. 어, 딱 삐리 와. 어, 그리고 수비도 너무 개판이었고. 음. 음. 자, 아무튼 간에, 어. 야, 근데 씨, 나는, 어, <clears throat> 빵점보다도 유효슛이 한 개도 없다는 게 너무 좀 쪽팔리다. 어, 너무 쪽팔려. 그래도 황희찬, 이강인, 손흥민, 어, 쓰리톱인데, 음, 유효슛이 한 개도 없다는 거는 좀, 어, 참, 이해가 안 간다. 음. 그리고 손흥민도 그냥 차지 왜 공을 안 찼을까 자꾸. 어, 자신감이 어떠, 없었나. 음. 아무튼 뭐 인터, 인터, 인터뷰는 뭐 죄송하다 죄송하다 하지 뭐. 어. 자, 아무튼 간에 지금 느바 계속 지금 뭐, 어, 유타 빼고는 뭐 거의 다 정배야. 오늘, 오늘. 음, 오늘 거의 다 정배였어. 뭐 인디는 뭐 인디 승만 해줬고, 뭐, 어, 피닉스도 그렇고. 음. 자, 음. 그래서 이 경기도, 어, 이 경기도, 어, 계속 그러니까 정배다 보니까 이런 경기가 좀 역배가 좀 잘 터지거든 하는데 하필 이게, 이게 역배가 터졌네. 음, 이게. 음. 나 이 둘 중에 한, 한 경기는 분명히 역배가 터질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 어. 근데 이 경기가 역배가 터졌어. 유타가 이겼지. 음. 아무튼 이 경기는 뭐, 어, 되고, 아, 씨발. 아. 오늘 저기 뭐야, 이란하고 카타르가, 카타르가 있거든? 어, 이란하고 카타르가 있는데, 음. 아, 이란 가야지 뭐 어쩌겠어. 어, <laughs> 이란 가야지. 어. 와, 이런 거 왜 이렇게 삐뚤어. 어. 음. 어, 십삼 코. 어. 어.
그러니까 한국, 어, 레, 한국 때문에 씨발 이렇게 좆된 거지. 한국 때문에. 음, 한국 때문에. 음. 오, 십삼 콩, 어, 십삼 콩. 어. 자, 가자, 어, 가자, 씨발. 어, 짜증난다. 야, 너 어떻게 유효, 유효, 유효슛이 한 개도 없냐? 이거는 좀 너무, 너무하지 않냐? 어, 진짜. 어. 야, 진짜 참. 만약에 호, 어, 어제 만약에 호주하고 요르단이었으면 나는 호주가 이겼을 것 같아. 음, 진짜로. 호주가 이겼을 것 같아. 자, 가보자. 어, 여농, 어, 아시안컵, 아이씨, 여농, 여배, 음, 아시안컵, 사강전, 음, 요농, 어, 국민, 어, 신한, 어, 국민, 승해, 마행까지, 그리고 언더, 어, 그리고, 음, 여배, 음, 여배, 어, 도고, 기업, 음, 에, 지금 도공도 지금 이겨, 지금 이겨야 되는 상황이고, 뭐 기업은 더 이상 처지면 안 되는 상황이고, 어. 빨리 기업, 기업도 마찬가지로 지금 연패를 끊어야 돼, 지금. 어, 연패를 끊어야 되는데, 이게 오늘 또 도공 홈이야. 어. 어, 근데 둘 다 지금 연패를 끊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 막, 어, 셧아웃은, 어, 셧, <clears throat> 셧아웃은 안 나올 것 같다. 음, 어. 근데 물론 이제 기업이 만약에, 어, 살아나면은, 어, 용비형 걔 이름, 아, 이름도 까먹었다. 음, 걔가 만약에 살아나면은 이제, 어, <clears throat> 또 도공이 셧아웃 당할 수도 있긴 있어. 어, 있긴 있는데, 음, 그래도 이제 뭐 도공도 오늘, 어, 최선을 다해서 해야 되고, 기업도 마찬가지고. 어, 그래서 솔직히 나는 이, 어, 배당이 의미가 없어. 도공이 역배인데, 어, 의미가 없어. 그래서 <clears throat> 오버. 음. 자, 그리고, 어, 아시안컵, 음, 사강전. 음. 느바 언제 쓰나미, 쓰나미 날지 몰라. 어, 한번 올 역배 터진, 터진 날이 있다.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조만간에 한번 터져. 어. 자, 그리고, 어, 이란, <clears throat> 이란, 어, 카타르. 자, 일단은 뭐, 오늘 카타르, 카타, 카타르는 무조건 수비적으로 나올 거고, 어. 아, 음.
일단은 어, 이란 승 그리고 언더. 음. 근데 이게 언오버가 참 족같은 게, 어? 어, 족같은 게 단판전이라, 어, 분명히 이란이 먼저 한 골 넣으면 카타르는 라인을, 라인을 올릴 거란 말이야. 어. 그러면은 분명히 뒷공간이, 뒷공간이 이제 텅텅, 텅텅 비는데, 그거를 이란, 이란이 그냥, 음, 음? 놓칠 리가 없다고. 근데 문제는 뭐냐면, 어, 카타르에서 열리는 경기잖아. 그래서, 음, 아무리, 그러니까 이- 이란이 이제 한수 위, 위, 위긴 맞아. 어, 이란이 아무리, 어, 잘해도, 어, 카타르 홈 구장, 어, 홈이기 때문에, 어, 다득점 경기는 안, 안 나올 거야. 어, 어, 무슨 말인지 알겠, 아시겠죠? 어, 그래서 이란 승에, 어, 이란 승에, 음, 그리고 언더까지. 음, 어. 그러니까 나는 스코어가 어, 일 대 영 아니면 이 대 영. 어, 어, 재수 없으면 그냥 만약에 이 대 영으로 이기고 있잖아, 이란이. 그러면 이란이 어, 한, 거의 막바지에 어, 한 골 줄 수도 있어요. 어, 아시겠죠? 어, 그러면 해무가 뜰 수도 있어. 어, 어. 이거는 뭐 예의, 예의라고 보면 되지. 어. 아, 진짜 이런 게 있다니까? 아, 진짜 이런 게. 어. 그리고, 어, 가뜩이나 지금 아시안컵 같은 경우는 지금 거의 추가 시간 때 지금 패널이 엄청 많이 나오잖아요. 어, 그러기 때문에 이란이 그냥 일부러, 어, 음, 박스 안에서 파울을, 파울을 할 수가 있단 말이야. 어, 그래서 패널로 이제 한 골을 넣을 수가 있어. 카타르, 카타르가. 만약에 후반전 추가 시간까지 골이 없다면은, 어, 이란, 이란이 이기고 있고, 어. 그래서 아무튼간, 어, 절대로 마해는 안 나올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어, 마, 어, 마해는 절대로 <laughs> 안 나올 것 같다. 어, 아시겠죠? 어, 그래서 괜히 뭐, 씨발, 이- 이란이 잘, 잘한다고 뭐, 어? 저 뭐야, 음, 마행 가지 말고, 어, 이런 경기일수록 더 마행이 안 나와. 음. 아, 씨발. 근데 어제 나는 아무리 생각해도, 어, 한국이 어떻게, 어, 어? 한국이 어떻게 씨발 유효슛이 한 개도 없냐. 와, 놀랬다 놀랬어. 진짜로. 음, 놀랬어. 자, 아무튼 간에 어, <clears throat> 음. 가보자. 음, 가보자. 어. 근데 또 몰라. 이게, 어, 이게 이제 또, 어, 물론 뭐 카타르 홈이라고 카타르가 이긴다는 소, 뭐 이란이 어, 그냥 봐준다는 그런 그런 생각은 좀 지우고, 음, 어차피 갭 차이는 나 확실히. 이란이랑 카타르는 갭 차이가 확실히 나. 어. 물론 어제 한국도 마찬가지지. 갭 차이가 많이 나는 게 마찬가지지. 어, 근데 어, 도대체 씨발 어, 어, <laughs> 조, 아니 나는 어, 아니 뭔가 이렇게 어 전반전에 그렇게 경기가 끝났으면 뭔가 이렇게 전술을 바꿔야 되는데 어 뭔가 전술을 전술 전술도 안 바뀌고 뭐 씨부래. <laughs> 아유 진짜 아유 머리 아파. 자, 아무튼간에 어 <clears throat> 어쩔 수 없죠 뭐. 음. 나는 분명히 요르단이 득점은 있, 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 다고 얘기했어요. 얘기했는데 또 한국이 한 골도 못 넣을 줄이야는 어, 또 꿈에도 생각 못했다. 음. 자, 아무튼간에 어. 야, 그 호주 그 늪수비도 뚫은 뚫은 한국인데, 야, 참, 음. 아, 짜증나네. 어, 자, 아무튼간에 어, 가보자. 어, 가보자. 이거 뺐어, 에? 이거 십삼 콩 뺐다. 에? 어, 뺐다. 에? 음. 자, 이렇게 분석을 해갖고 어, 표 받아보실 분들은 어, 이게 어, 읽어보시면 돼요. 예? 다들 아시죠? 예? 음, 모르시면 유- 모르시면 유튜브에 댓글 다세요. 예? 음, 써줄게요. 음. 백 패키지 참여 방법 모르시면 유튜브에 댓글 달아주세요. 음, 그럼 방장이 어, 댓글 달아줄게요. 음, 자, 음, 이거 봐. 음, 이렇게. 음. 자, 밖에 공사하고 지랄이네. 어, 근데 방장 저 뭐야? 아우, 한숨 자야지 오늘은. 어. 오늘은 뭐 사무실도 안 나가니까. 어, 자, 아무튼 간에 어, <clears throat> 이따 저녁에 봅시다. 음.